리스사나 렌트사가 가지고 있는 문법대로 처리하지 마시고 시장에서 요구를 하는 시장 가격대로 정리를 해보자. 2021년도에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신차의 공급이 계속해서 적체되어 왔고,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한 100만 대 정도의 예약 대기 물량이 아직도 남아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적체가 많이 되고 있는 현대 기아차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9개월, 휘발유 차량은 11에서 12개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14에서 15개월을 기다려야 지금 신차가 출고되는 지경이라 중고차로도 가격이 어마무지한데요. 오늘 인기 있는 국산 SUV 스포티지 5세대 차량 신차급 중고차 리스를 중도에 해지하거나 리스를 정리를 해야 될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정리할 수 있을 것인지 케이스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입니다. 2021년 9월에 등록됐고 22년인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 한 3,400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중고차 시세 3,700, 3,800, 3,900. 신차 가격보다 중고차 가격이 더 높은 거죠. 최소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많게는 400만 원. 이러한 현상은 이 스포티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렌토 같은 경우에도 거의 동일하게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하는 사람들이 적으니까 그 대체제로 신차급 중고차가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팔린다는 거죠. 이 차가 렌트나 리스로 나온 차라면 어떨까요? 3,700, 3,800 이렇죠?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중고차를 시세 기준으로 놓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스사에서 가지고 있는 기준이 아니라 시장의 원리를 가지고 정리를 해주는 것이 정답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할 이야기는 바로 그겁니다. 리스사나 렌트사가 가지고 있는 문법대로 처리하지 마시고 시장에서 요구를 하는 시장 가격대로 정리를 해보자. 리스나 렌트를 정리를 할 때는 세 가지 서류가 필요하다. 현재 이 차량이 리스를 어떻게 실행을 하고 있는지도 좀 알아봐야 되겠죠. 2020년 9월에 출고된 무광의 회색 칼라입니다. 썬루프 있고요. 신차 출고 금액이 3,400만 원, 실행 금액은 3,540만 원 정도 된 차량입니다. 보증금 제로에 잔존 1,419만 6천 원으로 실행이 됐고 48개월 한 64만 원씩 현재 5개월 냈고요. 잔여가 한 43개월 남았습니다. 9.05% 정도의 리스 이율로 실행이 되었습니다. 4년 동안 총 이자가 928만 원이고 매년 232만 원, 그리고 1회 납부를 할 때 한 13만 9천 원 정도가 이자로 들어가는 꼴입니다. 물론 60한 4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은 비용 처리가 다 가능하겠죠. 5개월이 지났는데 주행거리는 한 16,000km 탔어요.
그러면 한 달에 한 3,000km 정도 탄 거고 한 6,000km 정도는 더 탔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고, 그렇다 하더라도 신차 보증은 남아있는 차고 신차 주행거리도 남아있는 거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신차급 중고차라고 봐도 무방할 것이다. 반납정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4만원씩 5개월 냈죠. 시장에 나가면 누구라도 반길 이 차량을 2,430만원 주고 내가 반납을 한다고요? 완전 미친 짓이죠. 누가 보더라도 답은 아닙니다. 그러면 인수를 하려면 얼마죠? 미회수 원금이 한 3,332만원 정도 되고, 여기에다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페널티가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인수한 실행금액 3,540만원보다 400만원이 훨씬 넘는 3,970, 한 4만원 이 정도를 내가 페널티로 내야 되는 거고, 그동안 냈던 65만원씩 5개월 낸 것도 역시 내가 더 내야 되는 거니까 내가 3,978만, 4만원을 내게 되면 차량을 줄 텐데, 주면 이게 우리금융으로 되어 있었던 차량이니까 내 앞으로 이전을 하라고 이전 서류를 보내준대. 이전을 할 때 이분께서 수도권에 있으신 분이라면 취등록세 7%, 채권 1%에서 8%를 더 내셔야 되고 대략 한 300만원 정도 더 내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대략 4,400. 그리고 이분이 다시 중고차로 판매를 할 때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법인은 자산 매입으로 들어가는 거고, 다시 매입을 했다 판매를 하게 되면 자산 매각으로 들어가서 상품을 판매하는 것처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도 끊어줘야 된다. 판매 부가세를 끊어줘야 된다. 그러면 중고차 딜러도 차량을 가지고 가서 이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계산서 받아서 처리해야 되고, 마진도 가져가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럼 10%라고 놓고 본다면, 내가 인수를 해서 판매를 한다면 1,050이나 1,100만 원 정도를 보태줘야 된다. 거기에 370만 원짜리 계산서까지 끊어줘야 된다면 실제로 내가 손해보는 거는 얼마냐? 인수해서 판매를 하는 경우에는 한 1,400만 원 정도는 최소한 나올 것이다. 반납보다는 1,000만 원이 싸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인수해서 중고차 시세로 판매를 한다 하더라도 중고차 시세가 인기 차량이라 굉장히 높은데도 내가 산 신차 금액보다 무려 300만 원 이상을 주고 판매를 한다 하더라도 손해가 1,400만 원 정도는 되더라. 이것도 답은 아니겠다. 그러면 다른 하나 볼 수 있죠. 승계가 이제 남았습니다. 중고차 매매 업체로 승계를 한 이후에 중도 해지를 해서 현금화를 하는 완납 승계가 있고, 그렇게 되면 승계 수수료 정도 1.5에서 2% 정도만 내면 취등록세에서 6.5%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다. 거기에 세금 계산서도 끊어줄 필요가 없으니까 10% 정도도 안 해줘도 된다. 물론 마진하고 뭐 상품화 비용, 이전 비용 정도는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3,974만 원에서 중고차 시세 3,700만 원 빼주면 270만 원, 한 280만 원 정도 되죠. 거기에 중고차 시세의 10% 정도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두 개를 합하면 650만 원 정도에서 700만 원 사이 정도를 내가 부담하면 되겠다. 그러면 아까 이야기를 드린 반납 2,400, 인수해서 판매한 거 1,400, 그게 또 반이 된 거네요. 700. 반납하고 비교를 했었을 때 1,700만 원 정도가 이득이 되는 거죠. 그러면 무조건 반납하지 말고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완납승계 해야 되는 거겠죠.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인기 차종이라 사람들이 대기가 1년씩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리스 승계로 한번 내놔볼까? 그러면 리스 승계는 미회수 원금을 중고차 시세로 빼주는 것이다. 보증금이 있거나 장기 선수금이 있으면 차감을 한 금액을 미회수 원금과 중고차 시세로 등가로 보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율은 평균적으로 중금리 기준으로 6% 정도로 봐서 6%보다 높은 금액은 전체 이자 부분을 정산해서 일시금으로 차량을 승계를 할 때 정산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3,332만 원이 현재 이 차량의 미회수 원금입니다. 그런데 중고차 시세는 얼마? 3,700, 한 360만 원 정도. 그러면 오히려 내가 받아야 되는 거죠. 중고차 시세가 신차 가격보다 높은 금액 3,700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감가가 없이 오히려 플러스가 됐어요. 그러면 이거는 훨씬 더 이득인 거죠. 그런데 이율 부분을 봐야 된다. 이자율을 9.04% 정도를 받았기 때문에 승계를 받는 사람이 내야 되는 이자가 한 830만 원 정도 돼요. 그러면 중금리 6% 놓고 보면 한 33% 정도를 더 내는 거잖아요. 275만 원 정도 돼요. 360만 원 정도가 남는 금액이 한 7, 80만 원 정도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7, 80만 원 남는 금액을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승계 수수료가 발생이 돼요. 내가 내야 되는 미회수 원금의 1.5에서 2% 정도. 그러면 6, 70만 원 정도 되니까 그냥 승계 같은 경우는 퉁쳐서 주고 나면 끝난다. 단 금액적으로는 훨씬 이득인 거죠. 완납 승계를 해야 된다면 650에서 700을 내야 되고, 승계가 만약에 누군가에게 된다면 그냥 차만 던져주면 되는 건데, 승계 받으면 되는 건데, 어떤 부분이 있느냐. 이렇게 인기 있는 차량들도 리스 승계를 받을 때에는 고객들이 어려워하고 쭈뼛쭈뼛하고 잘 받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고객 입장에서는 리스 승계로 넘기고 싶은데 차량은 맡겨놔야 되고 리스료는 내야 되고 왜 차는 안 나가지 신경 써야 되고 이러니까 잘 리스 승계를 위탁하지 않는데요. 이런 차량들은 리스를 승계해 보시고 직접 본인이 승계 절차를 걸쳐 보신 분들은 느끼죠. 메리트가 있구나. 오늘 제가 리스 차량을 중도에 정리를 해야 될 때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고, 인기 차량, 신차 차량보다 훨씬 더 높은 중고차 시세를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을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해줘야 최고의 이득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밑으로 연락 주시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리스 생활 씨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